Schimmerne die beiden Grenadiere. Ibu Tchamganolli Das Ehrenkreuz am roten Band sollst du aufs Herz mir legen. Die Flinte gib mir in die Hand und gürt mir um den Gegen. Ehren. Tatchen Ebermeer, Ehrenkreuz. 이랜 이어 그러면 이게 무슨 어, 그게 이어트 그래가지고 뭐 존경하는 이렇게 편지 쓸때 많이 쓰는 그 문기에 나오는 거죠 이랜 그런 무슨 이렇게 존경의 뭐 그런 거예요 크로이츠는 십자가예요. 암 음, 로텐반트 로트는 붉은색이고요 반트 이랜 컬징 이게 지금 그두 명의 그 척탄병이 전쟁에 나가서 지금 둘이 대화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떤 그 어, 명예의 십자가 뭔가 그러니까 이제 죽은 다음에 있는 그런 십자가를 얘기해요 저스트 저스트 이거 누소 즈 발음하고 오는 열린 발음이 이렇게다 졸스트 아니 t 저스트 두 저스트 두 스트하고 두가 나오면 연음이 되면 저스트 t 뭐 이상한 발음이 돼요 그래서 즈 발음 잘하고 오 열린 발음 하면은요 st가 살짝 붙어요. 그리고 가볍게 한 다음에 d 에 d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열린 에 발음이에요. 이것도 지금 닫히고 긴 발음 leg 아니 영어로 이야 s 너는 내그 가슴 위에 그거를 올려놔야 된대요. 플린 플린트, n t e give g give n 그 어, 변형된 거죠. 미어, 인디한트, 미어는 살짝 미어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플린트, 총이죠. 깁, 미어, 인디한트, 내 손에 총을 주고 und gut. Good. 어 y o t e l 그러면 이게 벨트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매는 거예요. 미어 음덴 리겐 어 손에는 이제 총을 이렇게 주어지고 그리고 음그 검이라고 그큰 그러니까 칼이죠 칼 그거는 이제 내 네, 여기다 이렇게 띠를 내어 달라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So will ich liegen und horchen still wie eine Schildfach im Grabe, bis e i n s t ich höre Kanonengebrüll und wie erden das 로스그 트라블. so 음, 그렇게졌 so so will i c 난뭐 하겠다. l i n 겠다 und horchen still. 그 h o r 그러면 제가 요새 잠옷을 입고 있는데 거기에 그 h o r 그 하나님을 이렇게 어, 경배하면서 하나님을 뭐랄까? 이렇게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러니까 청종한다는 그런 말이에요. 허락해 니 말이 이것도 열린 오바름이에요 그렇게 나는 누워서 휴틸 조용하게 귀를 기울이겠다. 듣겠다. 위 e are in 임 h i l t 는 뭐뭐처럼 쉴트 i l 는음그 경비 뭐, 뭐 경비 그런 거예요. im g r 무덤. 지금 이제 죽어서 무덤에 누워서 그렇게. 들어서 이제 귀 기울여 듣겠다. bis 언제 언제까지 아인슈타인 einst, 아인슈타인은 언젠가 뭐 과거에 일어났던 언젠가 이런 게 once upon a time 뭐 이런 것처럼 아인스트 이 höre höre는 듣다죠. h höre, h ö r e 알 발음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이그 r 발음이 그이천장는 그인 거같은 h 이런 발음인데 노래할 때 그렇게 할수 없으니까 h ö 알바르하세요 브르를 그다음에 카논엔 그 브르 카논엔 이건 대포죠. 그다음에 브르일 브르렌 그럼 뭔가 이렇게 막 으르렁거리고 뭐 이러는 건데 이제 그 대포를 이렇게 막 꽝꽝 쏘는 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내가 이제 그 대포의 그 쏘는 소리를 듣고 들을 때까지 운트 위 에른데 비엔 비엔 저는 이 자, 이건 사전을 찾아보지 않았는데 아무튼 그 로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음, 대포의 소리와 그 다음에 말이 이렇게 말을 타고 옛날에 말을 타고 전쟁을 했으니까 지나가면 뭐 그렇게 음, 그럴 때까지 계속 무덤에 이렇게 누워서 이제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겠다. 난 그리고 나면 그리고 나서 write it mine 카이저 뵐뤼버 마인크랍 라이텐 그럼 말을 타는 거예요. 마 카이저. 음, 여기서 지금 이제 그 카이저에게 그 황제에게 충성하는 뭐 그런 적탄병인 거 같아요. 뵐뤼버 마인크랍. 제말 타고 카이저가 네 무덤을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필슈베르 클레덴 블리첸. 필필 브리넨 에퍼만 가시죠? 그러면 베트슈베트는 음, 이것도 검이에요. 검. 음, 클리렌. 그러면 뭔가 이렇게 찰랑찰랑하는 소리예요. 그 크누렌, 클리 클리렌. 윈터라이즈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그 강아지가 이렇게 개 목걸이 같은 걸 하면서 막 이렇게 짖으면 왜그쇠가 찰랑찰랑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클리렌. 굉장히 시끄러워요. 블리제는 뭔가 번개가 번쩍번쩍. 왜그 칼이 굉장히 잘 닦여진 그런 칼이. 싸울 때 보면은 여러분 무슨 그 그런 영화 같은데 보면 막 번쩍 번쩍 빛나잖아요 그런 걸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전쟁에서 그 칼을 막 찰랑찰랑 소리가 나면서 막 번쩍번쩍 번쩍 하는 거. 단 그리고 나면 슈타이크 슈타이겐 이게 와프 와프는 무기인데 게 와프넷 게와프 그러면은 그 무장을 하다 이런 게 이제 다이찰뭐그칼총 이런 거다찬 상태를 말해요. 헤 e r v o 앞으로, aus dem 자, 무덤에서 그 군장을 딱 갖춘 채로 내가 h e r v o r s t 일어나는 거예요. den Kaiser, d e Kaiser zu schützen, 왜 일어나냐면 그 k a i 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 2부 여기까지 올릴게요.